안녕하십니까. 나무집협동조합 반철현입니다. 어, 오늘은 메뉴 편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나와 있는 이 메뉴들을 어느 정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지금 cabinet config, 뭐 대지, terrain, 그 다음에 설비, 어, 그다음에 planning, 뭐 요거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대로 요 메뉴들을 편집할 수가 있어요. 이거요, 지금 그 기본적인 그 벽 생성하고 하는데 설정이 되어 있는 기본 명령 외에도 어, 뭐 terrain에 들어가는 것들을 주로 쓰신다거나 하면 terrain에 들어가는 것들을 따로 꺼내서 미리 배치시킬 수 있어요. 뭐 그렇게 복잡한 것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몇 가지 어, 여러분들에게 뭐 팁 같은 개념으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엑스 오 버전 때는 없었는데 육 버전 때인가부터 아마 요게 생긴 것 같아요. 자, 요 지금 어떤 뭐 특정한 명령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그거에 해당되는 것들이 바로바로 옆에 보여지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는 좋은 명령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수로 닫아 잘 쓰다가 없어졌어요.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tool palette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나고 사라지고 합니다. 이 tool palette는 어, 또 이 설정에서 list view 방식으로 볼 건지 이렇게 아니면 grid view 방식으로 볼 건지 다시 한번 편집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음, toolbar를 들어가 보면 지금 현재 여기에 어, default configuration에서 사용하는 켜져 있는 toolbar가 쭉 여기 체크가 되어 있죠. 캐비넷에는 또 캐비넷에 해당하는 toolbar가 쭉 켜져 있어요. 음, terrain에 가서 terrain은 또 terrain에 대한 게 쭉 켜져 있고요.
근데 요거를 섞고 싶다. 예를 들면 지금 보면 제가 섞어 놓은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이게 뭐냐면 도면층을 끄는 거예요. 이렇게 보셨죠? 끄는 건데 원래는 없어요. 원래는 없는데 제가 하나 갖다가 집어넣은 겁니다. 어, 캐비넷 쪽에 가면 없죠? 원래 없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요걸 하나 제가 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ustomize Toolbar 클릭. 찾아야 되지. 어, 이렇게 찾으려면 좀 어렵죠. 그래서 해당하는 걸 미리 좀 숙지를 해 두시면 좋아요. 여기 있네. Layer Hide 끌어서 갖다 놓으시면 돼요. 보셨죠? 네. 끌어서 갖다 놓으면 됩니다. Close. 자, 그럼 여기에도 있고, default config에도 있고, cabinet config에도 있고, terrain은 없어요. 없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굉장히 쉽죠? 자, 마우스 우클릭, Customize Toolbar, 여기에서 원하는 명령을 찾아서, 자, 이번에는 뭘 할까요? 음, 쓰리디 view에서 제가 가끔 찾아 헤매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 음, 쓰리디 view 있네. 네, 이 쓰리디 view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왕이면. 자, 어쨌든, cabinet view에서, 음, 지금 쓰리디 view 중에서 층 보기를 했어요. 층 보기를 했더니 아까 있던 그 렌더링 final view가 없어졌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Customize Toolbar에 final view가 어디 있냐 찾아봅시다. Camera view 옵션에 final view 드래그, 어, 여기다 놓을까요? 이렇게 close. 여기 아주 그냥 자리를 잡았어요. 얘는 여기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저를 가끔 헷갈리게 하죠. 처음에 잘못해서. 어, 그 다음에 toolbar 시작한 김에 hotkey, 음, Hotkey는 뭐냐면 단축키. 지금 제가 가끔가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명령 중에 원래 섹션을 예를 들면 이곳에 섹션을 보고 싶다, 클릭 이렇게 해야지만 이렇게 섹션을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상태에서 그냥 S를 누르면, 자, 다시 보여줄게요. 이 상황인데 음, 벽이 명령이 선택이 되어 있었어요. 그쵸? 벽이 명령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요게 선택이 되어 있고 벽 선택이 되어 있어요. S. 저는 단축으로 섹션을 S로 지정을 해놨어요. S를 누르면 자, 보이시죠? 그죠? 보이시죠? 방금도 단축키로 들어갔어요. Shift V를 누르면 저는 이렇게 section view를 볼 수 있게 단축키가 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S를 누르면 이렇게 단축키가 잡혀 있습니다. 굳이 마우스를 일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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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지 않더라도 주로 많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섹션을 어, 단축키를 잡아놨어요. Hotkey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ustomize hotkey. 여기에서 그 확실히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에 hotkey로 잡혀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어요. Hotkey로 잡혀 있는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요 위에 메뉴바를 클릭을 하시면 정리가 돼요. 숫자부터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hotkey가 나와 있죠. 음, 쭉 보시면 저는 이제 섹션 hotkey로 잡아놨고요. Roof tool이 Q로 되어 있네요. Roof가 R로 되어 있으면 좋을 텐데, 그죠? Roof를 R로 바꿔볼게요. R, 그냥 R. 자, 얘를 누르고 여기를 누르고 R 이렇게 하면 R이 요걸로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뭐 여기서 필요 없다 나 저거. 오케이. 그러면 roof tool이 바로 hotkey R로 돼 있죠. 오케이. 눌러볼게요. R. 그러면 바로 지붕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죠? 안 되다가 R. 보셨죠? 음, hotkey, customize hotkey. 한번 더 해볼게요. 아, 뭐가 있을까요? 또. 음, 이왕 하는 김에 저도 쓸만한 걸로 하는 거예요. 컨트롤 G 잡혀있네요. 컨트롤 B로 break wall이 되어 있네요. 몰랐네. 자, 그래서 hotkey를 저처럼 매뉴얼로 하실 경우도 좋지만, 음, 혹자분들은 그래요. 굳이 이거를 내 스스로 만들어 놓으면 다른 컴퓨터에 갔을 때 이 hotkey를 몰라서 헤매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이런 말씀들 하세요. 그래서 이 hotkey는 건들지 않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하지만 뭐 그건 그거고, 저는 다 건듭니다. 건드려서 제가 원하는 대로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꿉니다. 그리고 또 필요하면 리셋 hotkey를 누르시면 처음으로 돌아가요. 음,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네. 어, angle snap, angle snap, angle snap, snap. 꼭 그 function 키, 컨트롤이나 Shift나 Alt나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서 해주셔야 돼요. 어, Shift Alt S 뭐가 있을까요? 없네. 아, 다행이네. 저는 이제 아, 이거 function으로는 안 되나? 복잡한 Shift Alt S. 옛날에 오토캐드에서는 에프 삼인가가 직교 켜기 끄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냥 에프 삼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Shift Alt, Shift Alt S 있죠. Shift Alt 어딨냐? Shift Alt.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직교가 이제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꺼보겠습니다. Shift Alt S 꺼졌죠? Shift Alt S 켜졌죠? S. 네, 이렇게 방금 만든 단축, 단축키를 적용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